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말씀은 요한계시록 오 장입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입니다. 자, 우리 천천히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책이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책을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니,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 능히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할 이가 없더라. 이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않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하나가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이 책과 그 일곱 인을 떼시라 하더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어린 양이 섰는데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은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책을 취하시니, 책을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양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새 노래로 노래하여 가로되 책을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저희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저희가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가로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만물이 가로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가로되 아멘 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아멘.
자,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같이 읽고 있습니다. 우리, 어, 우리 교재 마저 읽고 보죠. 자, 오늘 교재는 역사의 완성자 예수 그리스도 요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을게요. 새 노래를 노래하여 가로되 책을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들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아멘. 자, 국가의 기밀 문서에는 일 급 비밀 혹은 이 급 비밀을 하는 식으로 표시해 놓는다. 그래서 아무나 기밀 문서를 열어보지 못하고 자격을 갖춘 사람만이 볼 수 있도록 특별 관리를 한다. 우리는 본장에서도 이와 같은 비밀 문서를 발견한다. 천상에 올라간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오른손에 들린 하나님 나라의 비밀 문서를 본다. 이 책에는 인류 역사를 마무리 짓는 하나님의 심판과 구속사역에 대한 중요한 내용이 담겨 있다. 그래서 일곱 인으로 봉하여 아무나 함부로 열 수 없도록 해놓았다. 자, 잠깐만요. 어, 좀 이따 우리가 더 말씀으로도 나누겠지만, 근데 이, 이것에 대해서 너무 여러분들 중요시 여기지 마세요. 항상 요 요한계시록을 읽으려다 보면 덜컥 겁부터 나시는 분들도 있고, 자꾸 비밀, 비밀, 비밀 하다 보니까 어, 뭔가 이, 이, 이 요한계시록을 읽어나가는 게 부담스럽게 느끼시는 분들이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도 여전히 좀 많이 있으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 이 비밀은 드러난 비밀이에요. 요한계시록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드러난 비밀, 완전히 아직 완전히 감춰가지고 이게 아직 여전히 신비로운 말씀? 물론 우리가 요한계시록 이, 이 말씀은 이천 년 전에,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이에요. 비행기가 있어요, 없어요? 그때? 없어요. 텔레비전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텔레비전이란 상상조차도? 상상조차도 안 해요, 요한은. 근데 미래를 본 거예요. 그 미래가 지금인지 앞으로 삼천 년 전인지 몰라요. 근데 그 미래에 대한 것들을 봤기 때문에 자기가 아는 대로 쓴 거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비행기를 환상 속에서 요한이 봤다고 칩시다. 그럼 비행기라고 썼겠어요? 비행기라는 단어 자체가 없는데? <laughs> 그죠? 자기가 아는 대로 썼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와, 엄청나게 철로 만들어진 새가 날아가는데 뭐 이렇게 했다던가. 네. 그거를 지금 이천 년 전 후인 우리가 그 문자를 보고 이 문자가 도대체 뭘 얘기하는지를 확실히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모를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그걸 해석을 우리가 완벽하게 못 해낸다고 우리의 구원받음에 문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는 데에 이 요한계시록이 중요한 키워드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예. 아니에요. 요한계시록을 해석 못하면 구원 못 받는다가 아니에요. 예. 성경 육십육 권 중에 한 권이 만약에 이, 이 육십육 권의 모든 구원의 문제를 해결하는 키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해석을 못하면 앞에 육십육 권, 육십오 권에 나와 있는 구원의 계획이 온전하지 못해진다. 아니에요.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성경을 써놓지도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여기 우리 책에도 자꾸 비밀 비밀 자꾸 얘기하니까 괜히 너무 우리가 겁을 먹고 <laughs> 응? 이 요한계시록을 읽어나가시는 것 같고, 또 심지어는 아우 부담스러워 그러고는 아예 안 읽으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중요한 건 이건 심판에 관한 말씀이에요. 심판은 언제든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심판은 있다 없다? 있다. 그런데 그 심판을 대비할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 구원의 방법을 주셨다 안 주셨다? 그건 아주 밝게 보여주셨다. 이미 다. 그러니 그 심판은 그냥 우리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더 확신을 가지고 준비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왜? 이천 년 전에 이 요한계시록을 받던, 편지를 받던 사람들은 어떤 것을 경험하고 있었느냐? 박해 중에 있었어요. 목숨이 경각에 달려 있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것 때문에 로마 황제를 신으로 믿지 아니하고 로마가 믿는 신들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한 분, 오직 신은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그러니까 로마 황제가 열받은 거예요. 그리스도인 다 잡아 죽여. 그러니까 이분들이 소망하고 있는 건 뭐예요? 주님 어서 오세요. 주님 어서 오세요. 이 고난 가운데서, 이 심판 가운데, 이, 이, 이 박해 가운데서 견딜 힘이 점점 떨어져 가요. 이러다가 주님, 예수님 믿는 이 믿음도 저희들이 부인할까 겁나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기다리는 예수님, 주님에 대한 예수님. 그 예수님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요한을 통해서 편지를 쓰게 하신 거예요. 기다려라. 조금만 더 기다려라. 심판은 반드시 있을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뭐 가지고 내가 이미 너에게 보여준 모든 구원의 계획을 믿고 의심하지 말고 믿음, 그 믿음 가지고 기다려라.
이게 요한계시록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도 그렇게 받으면 돼요. 요한계시록을 여러분들이 앞으로 계속 묵상해 가시면서 우리의 믿음을 더 굳건히 하시고, 우리에게 이미 보여주시고 우리가 이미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더 집중하고, 예, 그러한 마음이 더 확신에 차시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네, 그래서 편안한 마음으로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계속 교재 볼게요. 요한은 책의 봉인을 떼기에 합당한 사람을 어디에서도 발견할 수 없어서 통곡한다. 봉인된 책을 펼 수 없다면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계획을 더 이상 볼 수 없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 죄송하지만 여기서 구원의 계획은 좀 빼세요. 이미 구원의 계획은 이미 다 보여주셨어요. 예, 마지막 심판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구원의 계획까지 여기에 감춰져 있는 건 아니에요. 예, 죄송해요. 이거는 조금 여러분들 제가 수정했으면 꼭 좋겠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는 안타까움에 울지 않을 수 없었다. 그때 장로 중 하나가 일곱 인을 떼기에 합당하신 유대 지파의 사자를 소개한다. 그는 사자의 권능을 가지셨지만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어린 양처럼 대속제물로 죽으셨던 예수 그리스도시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사망의 원세를 이기셨다. 또한 완전한 권능을 상징하는 일곱 뿔과 성령을 상징하는 일곱 눈을 가지시고 계시기에 봉인된 책을 취하실 권세가 있으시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인류 구원의 역사를 완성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다. 예수님은 폭력이나 속임수가 아닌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심으로 이 권세를 얻으셨다. 이제 심판주로 오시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성도들은 주님과 더불어 왕노릇하게 될 것이다. 예수님 앞에 아멘을 외치며 엎드려 경배하는 천상의 예배와 같이 구원의 역사를 완성하실 예수님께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자. 아멘. 예, 음, 우리가 좀 더 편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을 이렇게 읽어나갔으면 좋겠고요. 조금 더 우리가 아, 말씀의 오늘 앞에 부분, 또 요한계시록이 이제 초반이잖아요. 맨 앞에 일 장에서는 어, 인사말이 있었고 또 이것이 요한이 왜 쓰게 됐는지를 기록합니다. 그리고는 이 편지가 어느 교회, 그 당시에 아, 초대교회 일곱 교회, 대표적인 교회에게 보내어집니다. 또한 그 일곱 교회는 앞으로의 모든 역사 가운데 일어날 교회들을 상징하죠. 어, 그래서 그 일곱 교회가 이 편지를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또 앞으로 어, 요한 이후에 있는 교회, 일곱 교회는 결국 앞으로 세워질 모든 교회들의 여러 가지 예표들의 모습들이에요.
그 모습 중에 우리 교회는 어디에 있고, 또 우리 교회라 그래서 이 단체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항상 제가 말씀 가운데 나누지만 교회라고 얘기하면 누구부터 생각하셔야 돼요? 네, 나. 나부터 생각해야 돼요. 예. 교회 그러면 우리는 단체를 생각하고 나를 싹 빼놔요. 교회가 문제 있어 그러면 나는 빼고, 자꾸 이렇게 얘기해. 우리 교회는 왜 그래? 그러면 나는 빼고. 그게 아니라 우리 교회는 왜 그래 생각나면 제일 누구부터? 어, 나는 왜 그래? 그거 그, 그 왜 그래를 누구부터 해당시켜야 돼요? 나부터 해당시켜야 돼요. 그래야 변화가 시작되는 거지. 나는 빼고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큰 정죄가 돼버리는 거예요. 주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거, 다른 사람 정죄하는 거. 내 안에 들보를 먼저 보라고 하셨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교회의 모습에는 항상 미래의 교회들의 모습이고 또 지금 현실의 우리의 교회 모습이고, 그 교회 속에서 나는 지금 어디 어느 교회에 있지? 나는 무엇을 책망받고 있지? 나는 무엇을 칭찬받고 있지를 돌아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교회들에 대한 편지를 하고 나서 사 장에 예배가 기록되어집니다. 그 교회들이 전국적으로 드려야 될 예배. 그러면서 이제 오 장부터 본격적으로 심판의 말씀들 또 예언의 말씀들이 기록되어져요. 그래서 이 오 장을 우리가 잘 이해하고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서두에서 요한계시록을 어떤 마음으로 읽어야 될까를 한 번 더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면 오 장을 볼까요? 자, 일 절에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책이 있으니, 보좌에 앉으신 분은 누구시겠어요? 예, 하나님 아버지시죠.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십니다. 여기 요한계시록에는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을 약간씩은 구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약간씩 구분하면서 읽어보시면 좋아요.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책이 있으니, 오른손이라는 건 항상 성경에서 권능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은 약간은 몇몇 어, 그 단어들은 상징적인 단어로 조금 읽으시면 이해하기 좋을 게 있어요. 그래서 오른손, 이거는 권능을 이야기합니다. 어, 하나님의 권능, 통치의 손을 얘기하는 게 오른손 얘기예요. 예. 그래서 저는 왼손잡이라서 조금 불만이 있긴 있지만 <laughs> 그래도 저 오른발잡이니까. 네. 어쨌든 아, 오른손에 책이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자, 여기 보세요. 어, 이 책이라는 단어가 어, 두루마리를 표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이런 책, 지금 이렇게 완성된 이런 책이 아니라 그 당시에는 이렇게 완, 완성된 제본된 책이 만들어진 게 아니었어요. 두루마리죠, 두루마리. 이렇게 어, 두 가지가 보통 사용되어졌어요. 하나는 양피지고 또 하나는 파피루스입니다. 파피루스는 지금처럼 우리의 이런 종이처럼 되어져 있는 그런 것들이고, 또 하나는 양피지, 그래서 어, 가죽을 벗겨서. 그래서 양, 여기 오늘 말씀에 보면 안팎으로 썼다라 그랬잖아요. 안과 밖. 그럼 양피지는 안과 밖으로 못 써요. 왜냐면 이쪽엔 털이 있고 막 그러니까, 가죽이니까. 그래서 안쪽에만 쓸 수 있어요. 그럼 안팎으로 썼다는 건 이게 뭐라는 거예요? 이 파피루스라는 거예요. 종이처럼 이렇게. 대신에 두루마리로 이렇게 되어져 있죠. 왜? 양끝이 찢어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돌돌돌돌돌돌돌 마는 거예요. 양피지. 근데 안팎으로 썼대요. 안쪽 면, 바깥면 다 썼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보세요. 안팎으로 썼다라는 건 무슨 얘기냐? 여백 없이 빼곡하게 쓰여졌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십계명 돌판도 빼곡하게 쓰여집니다. 돌판에. 이 빼곡하게 썼다는 얘기, 이게 무슨 얘기냐? 더 기록할 것이, 기록할 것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더불어 더 기록해서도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변함이 없으시며, 아멘이십니까? 더 이상 누구도 그 말씀에 기록해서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단들은 자꾸 성경 위에 또 다른 무언가를 만들어내죠. 그래서 이단들이 하는 거 보면 성경 말고 또 다른 걸 뭔가 주어졌다라고 자꾸 뭐 몰몬경이든 여호와의 증인들이 이야기하는 또 다른 무엇인가를 자꾸 거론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이 땅에 오셨을 때도 바리새인들이나 사두개파나 이런 사람들에게 책망하셨던 것들 중에 하나는 성경 하나님의 말씀 외에 두루 자기들의 율법들을 또 만들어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보다 실천법들을 더 만들어내서 이 말씀이 아닌 또 자기들이 써낸 실천법들을 가지고 성도들을 정죄하기 시작해요. 항상 이단들은 그쪽 방향으로 가요. 빼곡하게 썼다는 건 더 이상 인간이 건드릴 수 없다라는 거예요. 완전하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른손에 그 책이 있는데 안팎으로 썼어요. 또한 여러분, 안팎으로 썼다는 얘기는 또 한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거를 읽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안팎으로 썼어요. 봉인을 했다는 게 이렇게 써가, 썼는데 안쪽에도 글이 있고 밖에도 글이 있어요. 봉인했다는 건 이거를 감춰놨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인을 여기 이렇게 도장을 하나 딱 찍은 거예요. 그럼 밖에 쓴 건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밖에 쓴 건 이렇게 하면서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을 자꾸 보면서 와, 막 비밀스럽고 감춰져 있고 막 그래서 함부로 할 수 없는 그게 아니라 안팎으로 써져 있는 거예요. 이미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들은 다 보여주신 거예요. 다만 봉인했다는 건 무슨 얘기냐? 여러분 대부분 두루마리에서 봉인된 두루마리란 무슨 얘기냐면 그 명령을 띌 때에 실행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공표되어져서 그것이 법으로 법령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공포되어져서 그것이 실행이 시작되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 인을 떼지 못한다, 뗀다라는 얘기는 이제 하나님의 심판의 계획이 실행이 시작되어진다라는 의미지, 이 공평, 이, 이것이 완전히 감춰져 가지고 아무도 못 봐, 이것을 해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여러분 한번 어, 말씀을 좀 찾아볼까요? 에스겔서 여러분들 좀 찾아보십시오. 성경을 둘러볼게요. 똑, 똑, 똑같은 얘기가 에스겔서에 나옵니다. 또 다니엘서에 나옵니다. 에스겔 이 장입니다. 구약성경 천백오십이 페이지, 천백오십이 페이지, 에스겔 구 장, 아, 이 장, 에스겔서 이 장 구 절 십 절 찾으셨습니까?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보니 한 손이 나를 향하여 퍼지고 펴지고 그 손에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 뭐가 있더라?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 같이요. 그 다음, 그가 그것을 내 앞에 펴시니 그 안팎에 글이 있는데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되었더라. 그 안에 있는 내용이 뭐라고요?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되어 있더라. 그러니까 다니엘은 이 두루마리에 있는 내용을 봤더라, 못 봤더라? 봤더라. 네, 봤어요. 그 내용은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 심판의 말씀들이 기록되어져 있더라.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은 막 감춰져서 막 비밀스럽고 자꾸 그렇게 얘기하니까 누가 사용해요? 이단들이 자꾸 쓰는 거예요. 이단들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이미 우리에게 심판 위에 심판을 받기 전에 구원받을 수 있는 계획은 성경의 육십육 권에 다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할렐루야.
만약에 이 요한계시록이 구원의 비밀을 여는 열쇠라면, 그리고 감춰져 있는 것이라면, 이것을 해석하지 못하면 구원받지 못한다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뭐하지 못할 때가 문제 있는 거예요. 구원의 계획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는데 그것을 믿지 않으니까 심판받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을 해석을 못하니까 심판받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계획을 이미 다 보여주셨는데 그것을 믿지 않으니까 심판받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 요한계시록에 대해서 걱정할 것이 아닌 겁니다. 또 여러분들 다니엘서 한번 볼게요. 다니엘 십이 장. 다니엘서 뒤로 가셔야 돼요. 다니엘서 십이 장 팔 절에서, 다니엘서 맨 마지막이 십이 장입니다. 팔 절에서 십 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듣고도 깨닫지 못한지라. 내가 가로되 내 주여 이 모든 일에, 일에 결국 어떠하겠사옵나이까. 이 다니엘이 마지막 때 심판의 그때의 환상을 봤어요. 그런데 그러면 하나님 나 어떻게 해요? 하고 걱정하는 거예요. 이걸 다 이해 못하겠어요. 왜? 환상이니까. 미래에 대한 얘기니까. 그게 자기가 보고도 그게 뭔지 몰라요, 잘. 그래서 다니엘이 걱정하는, 듣고도 깨닫지 못한지라. 그러니까 마치 우리가 요한계시록 읽으면서 걱정하는 것처럼 내가 가로되 내 주의 이 모든 일에 결국이 어떠하겠사옵나이까. 그래서 하나님 어, 결국 어떻게 돼요? 라고 다니엘이 물어봤더니 구 절 같이 읽습니다. 그가 가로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따라합시다. 다니엘아 갈지어다. 이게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읽는 중요한 키워드예요. 따라합시다. 레크. 히브리어로 갈지어다라가 레크예요. 레크란 뭐냐면 주어진 것을 믿으며 간다라는 거예요. 다니엘아, 너가 이해를 못하거든 그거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중요하지 않아. 괜찮아. 이미 너에게 구원의 길을 보여주었으니 너는 그 믿음을 가지고 심판이 언제 오든지 그것을 걱정하고 그 심판에 나를 어떤 그 나를 해석하지 못한다고 걱정할 것이 아니라 이미 주어진 그 믿음을 가지고 가라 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읽어나가면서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은혜와 우리가 받은 소중한 구원의 그 은혜를 가지고 그냥 가는 거예요. 흔들리지 말고 나 요한계시록 모르니까 구원 못 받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그냥 가는 거예요. 오늘 계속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 절에 다니엘아 갈지어다. 대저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이라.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케 하며 믿는 자에게는 그 고난이, 심판의 고난이 연단이 되어질 것이며 희귀할 것이나, 그러나 그 연단을 통해서 오히려 더 정결한 신앙으로 갈 것이나, 무엇이 있으니까? 이미 주어진 구원의 길이 있으니까. 그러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이 악이 뭐예요? 믿지 못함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계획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악한 자는 아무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뭘 깨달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계획, 그것을 믿으면 된다는 이것을 깨닫고 이미 우리는 가고 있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여러분들 이 오 장이 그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오 장 안팎을 쓰고 일곱 인을 봉하였으며 또 봄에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을 외치기를 누가 책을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이거 떼시는 분고 심판을 실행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러나 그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믿는 우리는 그냥 가면 돼요. 레크, 우리 걸어갑시다. 오늘 하루도 걸어갑시다. 시간이 갔지만 그러면 뭐 하면서 걸어갈까요? 맨 마지막 우리 밑에 부분에 나와요. 밑에 부분에 다 말씀이 뭐예요? 성도들, 이십사 장로 성도를 대표해요. 교회를 대표해요. 그들이 뭐예요? 하나님을 참, 예수 그리스도를 찬미해요. 심판의 인을 떼시며 그 심판을 실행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해요. 예, 뭐라고 찬양합니까? 하나님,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저희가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하나님을 찬미해요. 모든 권세와 영광이 다 주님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천사들이 찬미해요. 그 다음에 천사들, 백성들, 성도들이 찬양한 뒤에는 모든 피조물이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더라. 우리는 뭐하며 레크해요? 찬양하며 가는 거예요. 왜? 우리는 이미 구원의 은혜를 알았으니까. 심판이 언제 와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오늘 와도 괜찮아요. 여러분, 준비 안 된 사람만, 제가 어렸을 때 그랬어요. 학교 다닐 때 보면 여러분들도 그러셨죠. 갑자기 어 오늘 쪽지 시험 본다. 에? 선생님 얘기 안 하셨잖아요. 야, 갑자기 보는 거지 뭘. 미리미리 공부하라 그랬지. 아, 억울해요. 왜? 자기는 준비 안 했다고. 음, 억울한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뭐라 그래요? 미리 준비하라 그랬잖아. 선생님이 처음부터 쪽지 시험 언제 볼지 모르니까. 그럼 할 말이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레크하는 거예요. 구원의 길이 주어졌으니, 아, 하나님이 오늘 심판하시면 어떡해요? 억울한데요? 하나님이 내가 구원의 길 다 보여줬잖아.
내가 예수 그리스도 너를, 그것도 심지어 내 아들을 죽이며 너를 피로 샀잖아. 너 왜 그걸 안 믿어? 왜 내가 지금 심판하는 게 왜 억울한 일이야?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그것을 더 확신하게 하는 귀한 생명의 말씀이에요. 그래요, 주님 언제 오셔도 괜찮아요. 오늘 오셔도 괜찮고 내일 오셔도 괜찮아요. 다만 한 명이라도 더 구원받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말씀이, 마음을 제가 좀 아니까, 아유, 어저께 복음 전할 걸, 아유, 어저께 그분한테 내게 마음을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 믿으라고 전해야 되는데, 아유, 하나님 제가 못했네요. 이런 안타까움. 그러니 우리가 오늘 하루를 믿음 가지고 가면서 난 구원받았으니까만 끝나지 마시고, 하나님 주님의 마음 가지고 오늘도 저분한테 말할까요? 저분한테 얘기할까요? 오늘 주님 오시면 저분 구원받아야 되니까. 여러분, 이러한 마음으로 우리 참배하며 오늘 하루 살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요한계시록을 읽어나가며 우리의 길을, 믿음의 길을 가겠습니다. 주님, 저희들 손, 손 붙잡고 함께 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